자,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마음가짐으로 여기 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결론은 뿌리는 겁니다. 뿌리는 거예요. 우리가 수도 없이 이야기했지만 제가 강의한 내용을 오늘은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이야기했지만 우리는 부자는 공짜를 뿌리고 가난한 사람은 공짜를 즐기기에 여기 오는 사람은 뿌리는 자만이 주인이 될 수 있고 뿌리는 자만이 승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뿌릴 건지, 효율적으로 어떻게 뿌릴 건지 이것만이 여기에서는 화두가 되어야 돼요. 그 어떤 것도 화두가 될 수 없습니다. 왜? 내가 주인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 신경 쓰지 마세요. 내가 어떻게 행동할 건지만 하고 우리는 이 게임 쿠폰을 뿌리고 엘센트를 뿌리고 우리 22세기 연구소, 우리가 내가 크리에이션 하지 못했다면 유튜브로서 우리 동영상을 나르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뭐예요? 같이 가는 거죠. 공동체죠. 물론 개인 개인 한 사람 유튜브 역할도 해야 되겠지만 내가 지금 아직까지 유튜브가 안 됐다면 우리 22세기 연구소를 무조건 퍼날라야 되는 거예요. 정보를 전달해야 되는 거예요. 이 세 가지를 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 어떤 것도 여기서 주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내 자신도 주인이 될 수 없고 우리 회사도 크게 보면 우리 회사도 어떻게든 이 세계로 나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무조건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뿌려야 됩니다. 자, 그리고 진짜 주인. 진짜 주인은 뭐다? 오로지 회원가입, 회원가입. 회원가입과 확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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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랫, 플랫. 이게 되지 않으면, 옆으로의 플랫이 되지 않으면 여기가 주인이 될 수가 없어요. 누구나 주인이 될 수는 있지만, 과연 여러분들의 여기서 주인의 크기를 어떻게 결정할 것이냐. 그러면 회원이 한 사람 한 사람 점이 선이 되고 맨이 되고 원이 될 때까지 여러분은 이 플랫을 늘리지 않으면 절대 주인이 되실 수 없어요. 어제 제가 오신 분이 한 사람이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자, 우리가 플랫을 늘리자고 하는데 우리 회사는 그러면 과연, 여러분들이 다 벌어가시고 우리 회사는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습니까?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그러면 우리는 회사는 여러분들이 플랫만 늘어나버리고 여러분이 돈을 많이 벌어가고 그런 사람이 늘어나면 우리 기부금으로 돌아갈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회원만 늘어나면 이게 사용될 때마다 우리가 수수료가 얼마 나오죠? 우리가 30원. 그 중에 회사 우리 서버비가 10원. 그럼 한 사람일 때는 20원이지만 10사람이면 100원, 100사람이면 1000원. 무조건 우리 회사든 여러분이든 오로지 이 플랫에 동참하는 자만이, 영역을 넓히는 자만이 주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 이상 그 이하도 없습니다. 여기서 돈 벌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어떻게 내가 선물해서 플랫을 늘릴 것인지 오늘 이 마지막 진짜 주인은 이거를 제대로 하는 사람만이 제가 성공한다고 확신을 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활동을 수도 없이 여기 아직까지도 여기 오셔가지고 내가 무슨 활동을 해야 되는지 몰라요. 어제 대리점을 어마하게 하신 분도 아직까지도 내 아이디가 2개, 3개 가지고 있으면 로그인, 로그아웃해서 새로 가는 그것도 몰라요. 왜 내게 없어졌냐고. 이런 분들이 있어요. 제발 여기 오시는 분들이 속도가 아니에요. 속도도 중요하지만 내가 뭐라고 그랬어요? 샘플. 샘플을 만들려면 내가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데 우리는 무조건 내 활동은 회원가입하고 선물하고 유튜브 소개하고 미래학교 공부방 진입할 수 있도록 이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절대 안 돼요. 제발 회원 가입하는 것부터 다시 산하에 가르쳐 주세요. 선물하는 거 다시 가르쳐 주세요. 유튜브 펀하는 거 다시 가르쳐 주세요. 여기까지 누구도 여기 이 일을 못하면 사람 데려올 필요 없어요. 짐이에요. 짐이고 사고예요. 지금 우리가 수도 없이 지금 경험을 하고 있잖아요. 스폰서가 잡고 있다. 스폰서가 문제다. 이게 되지 않는 사람은 사람을 데려오지 말라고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제발 오늘부터 기본을 지킵시다. 아까 뭐라 그랬어요? 기본. 한 가지 실천하는 거예요. Do, do, 하자. 단무지 이야기도 했잖아요. 응? 단순하게, 무식하게, 지속적으로 하자. 이게 우리 회사도 똑같잖아요. 그죠? 뭐 큰 걸 바라지 마세요. 마케팅 이야기하면 별소리 다 하고 갑니다. 이렇게 어려워. 이렇게 돈 안 돼. 지금까지 돈 되니까 와바이가 된 적이 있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로 정말 이거를 여러분들이 생략하면 안 돼요. 이게 자연자재로 내가 스스로 할 수 있을 때까지, 내가 다른 사람도 왔을 때 내가 스스로 할 수 있을 때까지 여러분들이 이게 되지 않으면은 나중에 사람 모시고 오십시오. 이렇게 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절대 두 사람, 세 사람 와가지고 좋은 거 없습니다. 절대로. 이거를 여러분들이 절대로 지켜주시고 이걸 했을 때 여러분들은 쭉쭉 쭉쭉 기억하십시오. 쭉쭉. 언제입니까? 2019년 6월 6일 여러분이 인트로 100 다시 제가 여기 오늘 여기에 거론은 안 했지만 우리가 1일 회원가입 트랜스퍼 한 내역에 모든 산하가 여러분들이 여기에 다시 동참하는 모습을 보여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내 인생이 쭉쭉 쭉쭉 펼쳐지시려면 2019년 6월 6일까지 인트로 100명에 동참하시고 그 이상 하시는 것은 물론 불법이 아닙니다. 누구나 누구나 여기 오시면 인트로 100명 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는 이때 여러분들이 진정한 주인으로서 승리하는 그날이 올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